전우덕 의원님 구체적으로 거기 상황을 설명을 하셨습니다마는 저도 이제 현지에 다녀와서 이 내용을 보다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우리 장관님이나 여기 계시는 우리 간부님들은 현장에는 가보지 않았지 않습니까? 대부분. 에, 어떤 큰 사건이나 사고가 발생하면 지휘관은 반드시 현장에 뛰어가는 게 원칙이라고 저는 쭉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장관께서 보고를 많이 받았지만은 현지 실정이 어떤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피부에 와닿는 그런 상황 파악은 실제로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이 뭐 대부분 젊은이들입니다만은 국내 일자리가 없으니까, 청년 일자리가 없으니까 그런 사기 구직 광고를 보고 혹 해서 가는 겁니다. 실제 구직 사이트에 들어가면 캄보디아에 있는 범죄 조직원들하고 직접 소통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가는 사람들이. 거기서 알려줍니다. 이거는 보이스피싱 하는 거다. 공무원 사칭 보이스피싱이다. 이렇게 알려줘요. 제가 직접 들은 걸 지금 이렇게 저 메모해 왔습니다만은. 근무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고 너 수입은 어떻게 어떻게 할당이 돼서 받는다. 충분히 다 설명을 합니다. 이제. 그러고 공항에 프놈펜 도착하면 우리가 다 안내할 테니까 그냥 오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숫자 파악이 사실은 안 됩니다. 아까 장관님도 이때까지 신고된 게 몇 명이고 그중에 해결된 게 몇 명이고 남은 게 이렇다는데 저는 그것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암수도 많습니다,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국민들이 남의 나라에 가서 범죄 단지 안에서 대대적으로 이 범죄 행위를 하고 있는 이 자체가 대단히 문제인데 그 사람들도 범죄 행위를 남의 나라 가서 하는 거 우리나라 법에도 저 위반이니까 다 데리고 와서 처벌을 해야 되는데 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어쨌든 거기 가서 현재는 본인의 자발적인 것이 아닌 강금, 강압에 의해서 감금되어서 처음에는 이거 하루 같이 동의하고 들어갔는데 빠져나오고 싶은데 안 보내준다는 거죠. 감금, 폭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용무로 갔다가도 그야말로 납치돼서 감금돼서 이 일을 강압에 의해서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되는데 대부분이 가서 나오고 싶은데 못 나오고 감금된 상태에서 있는 이 사람들을 우리가 구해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숫자가 지금 아까 우리 장관님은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게 백두 건이라 하셨는데 그게 백 건인지 이백 건인지 삼백 건인지 모릅니다. 우리 국민이 거기 감금돼 가지고 언제 무슨 폭행을 당하고 내가 언제 또 고문을 당할지도 모르는, 우리는 여기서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 우리 국민이 수백 명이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제가 늘 얘기지만은 이거보다 더 심각한 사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심각한 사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께 여러 차례 현장 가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쁜 일 끝나면 반드시 현장에 가보시고요. 가보시고, 그 이제 어제 우리 대통령께서 훈 총리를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의를 했고 코리아 대책반을 만들었어요. 그건 잘한 겁니다. 그냥 코리아 데스크는 우리 경찰관 한 사람을 그 캄보디아 경찰 안에 데스크 하나, 책상 하나 주고 같이 근무한다 이런 뜻인데, 대책반이라는 건 한 명이 여러, 여러 명이 가가지고 서로 여기에 대한 정보 공유를 하면서 단속을 해야 될 필요가 있으면 서로 논의해서, 우리 경찰관이 현장에 나가서 단속할 권한은 없지만은 우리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현장에 있는 경찰관들이 해준다는 거거든요. 이런 대책반을 만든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선 우리 국민들이 안심이 되잖아요. 아, 이제 대책반이 만들어졌으니까 뭔가 좀 해결이 될 것이다. 특히 거기 있는 동포들도 여러 가지 피해 사례를 얘기했습니다마는 이걸 만들어 달라고 호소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어제 참 대책을 잘 강구를 했는데 이때까지 왜 이런 걸 안 했냐 이겁니다. 작년부터 있었던 이백이십 건의 사태, 지난 정부가 잘못했어요. 왜 그런 걸 제대로 해결 못합니까? 그러나 금년에 와서 장관이 아까 보고한 대로 이것이 급증하고 있는데 뭐 하는 겁니까? 심지어 지난 팔월 달에는 우리 국민이 고문당해서 사망했다고 보고를 정확히 했는데 그 보고서조차 하나 안 챙겼지 않습니까? 무슨 조치, 무슨 대책을 내린 겁니까? 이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확산이 되면서 옛그전 우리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계속 가서 이 지경이 된 겁니다, 지금. 늦어도 너무너무 늦었다. 제가 그래서 처음부터 정말 심각한 사태니까 장관도 가시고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된다. 대통령께서 진작 지난 팔월 이전에라도 대학생이 사망한 직후에라도 캄보디아 총리하고 전화해서 이 심각한 사태 같은데 잘 좀 협조를 구한다고 어제 만나서 할 얘기 내용을 진작했으면 사태는 진작 지금과 같은 수습 국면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 문제에서 심각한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후유증이 지금 굉장히 큽니다. 아까 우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지금 캄보디아 국민들이 반한 감정이 엄청나게 높아져 있어요. 뭐냐? 지금 이 사태는 한국인이 캄보디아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집단적으로 범죄 행위를 하고 있는데 왜 우리 보고 캄보디아가 범죄 천국이다, 범죄인이다 이렇게 하느냐 이겁니다. 지금 캄보디아 국민들이. 이 곤란하지 않습니까? 거기 있는 동포 한 분이 이런 사례를 들었어요. 거기서 이제 제조업을 일하는데 캄보디아인을 몇 명 썼다는 겁니다. 갑자기 세 명이 그만두겠다고 나가버렸대요. 그럼 왜 그러냐 하니까, 아니, 한국이 우리 캄보디아를 범죄 인식하는데 우리가 왜 여기서 일합니까? 하면서 나가버렸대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캄보디아 여성들, 다문화 가정들, 애기 낳고 잘 단란하게 사는 가정의 그 주부들이 최근에 주변에서 아, 저 여자 캄보디아 사람이라고 범죄 인식한다는 겁니다. 이 사태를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이 심각하게 반성해야 되고 책임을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이 사태로 인해서 캄보디아와 우리 대한민국 간의 관계, 양국 국민의 감정이 심각하게 더 나빠질 우려가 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외교부 장관이 지금 심각성을 인식한다고 하는데 제 느낌으로는 제가 파악하고 있는 사태의 심각성보다는 그 인식을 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시고, 그 동포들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면 그분들은 애꿎게 그 만 이천 명이 가서 정말 열심히 발버둥 치면서 잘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번 사태로 말미암아서 관광객이 뚝 끊어졌고, 그러니까 거기에 연관되어서 사업, 관광업을 하고 식당업을 하고 뭐 하는 사람들이 완전히 자기들은 지금 정말 어렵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외교부의 대책이 캄보디아가 위험하니까 출국 금지 이런 식의 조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캄보디아 당국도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기 오지 말라는 거냐. 그래서 이런 문제도 좀 더 정교하게 해야 된다.
거기 있는 우리 많은 국민들, 가해자는 가해자대로 피해자는 피해자대로 피해자를 우선적으로 우리 구출해 오는 게 가장 중요한 우리 해야 될 일인 것 같고, 나머지도 캄보디아 당국과 구체적으로 협력을 해서 다 송환해 와가지고 다시는 우리 국민들이 밖에 나가서 집단적으로 이런 범죄 행위로 인해서 우리 국익을 훼손하는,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이렇게 훼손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당국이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되고, 우리 외교부도 대책을 아주 정밀하게 그렇게 해주길 바랍니다. 장관님, 제 말씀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우선 여러 가지 그 귀중한 말씀 또 지적해 주신 것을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아, 한국과 캄보디아의 관계 또 교민 문제, 국민 간의 감정이 나빠지는 것까지 지적을 해 주셨는데 저희들이 잘 어, 모두 숙고하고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더 적극적이고 정교한 대책을 만드는 것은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에, 깊이 새겨서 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마지막에 한마디 더, 지금 이제 삼 개월 이상 공관장이 공석인데 지금 현재 사급 상당의 대사 대리께서 정말 열심히 고생하시더라고요. 근데 사급 상당의 대사 대리가 현지에서 이걸 지휘하는 것하고 우리 정식으로 우리 대사가 임명받아서 가서 활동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사를 왜 삼 개월 동안 이상 다른 데는 대사를 다 임명하면서 왜 여기 임명 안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빨리 임명하시되 정말로 경험 있고 리더십도 있고 이런 데 대한 많은 경험이 있고 캄보디아 당국과 충분히 소통이 가능한, 특히 경찰 당국과도 소통이 가능한 이런 아주 뛰어난 인재를 빨리 좀 배치해 주면 좋겠습니다.